안녕하세요. 달의 신궁 월천당 서연보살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운이 좋아질 때에 나타나는 징조와 운이 나빠질 때 나타나는 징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먼저 예시를 먼저 말씀드릴 텐데요. 손님께서 직장에 관해서, 이직에 관해서 상담을 오셨어요. 근데 너무 이동수도 안 좋고 직장에서도 안 좋고 그래서 이걸 그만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거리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근데 상담 중에 너무 좋지 않은 상담 내용이 나오니까 그냥 뭐 선생님 그냥 제 직장 운은 정말 안 좋은가 봐요. 진짜 안 좋아서 왔는데 정말 안 좋네요. 그러면 선생님 저 건강은 어때요? 뭐 연애운은 어때요? 금전운은 어때요? 무슨 운은 어때요? 무슨 운은 어때요? 라고 막 물어봅니다. 근데 저는 제 개인적인 견해에서 이거 물어볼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사람이라는 게 뭐가 하나가 꼬이기 시작을 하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실타래가 말리듯이 꼬인다고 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직장 문제가 이러니 막 건강에도 아주 그냥 중병이 들어가지고 죽을 똥 살똥하고 금전도 바닥을 쳐서 아주 그냥 거지꼴이 되고 이런 게 아니라 내 큰 중심 틀에서 뭔가가 안 좋은 기운으로 움직였을 때에는 다른 것도 다 영향력이 안 좋은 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뭐든지 답답해지기 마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쉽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뭔가가 엄청나게 안 풀리는 상황이야. 근데 요것만 안 되고 다른 건 잘 되고 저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는데 요것만 안 된다 할 때 또 있겠죠. 근데 거의 사람이 제가 오늘 말씀드린 운이 나빠질 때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운이 나빠질 때에 나타나는 징조는 사람이 정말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특정 한 가지를 짚기 전에 뭐를 해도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이상하리만큼. 그때는 내 운이 이제 꺾어져서 전반적으로 내가 안 좋아지려고 일어나 보다라고 직시를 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자, 운이 좋아질 때 나타나는 징조는 뭐가 많이 좋아요. 그러면 와, 이거 되게 엄청 좋네. 아, 2022년 임인년에 제가 인간의 복이 엄청 좋다고 하네요. 아, 예, 그럼 선생님 저는 건강도 좋을까요? 금전운도 좋을까요? 뭐도 좋을까요? 자, 반대로 똑같이 이거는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이 뭔가가 하나가 풀리기 시작을 하면 반대로 줄줄줄 풀린다고 저는 봅니다. 예를 들어 막 실뭉치가 있어요. 그 꼬여있는 첫 실마리를 잘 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줄줄줄 풀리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들 말을 해요. 뭔가가 잘 될 때는 대충 그냥 눈 감고 톡톡톡 가는데 뭐가 톡톡톡 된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뭐가 이렇게 잘 풀리네? 이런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운이 풀릴 때의 징조와 운이 막힐 때의 징조, 요 두 가지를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운이 막힐 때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봅니다. 자, 사람이 운기가 꺼져서 내가 운이 답답해지고 내가 답답해지려고 할 때는 분명히 가만히 그냥 그 회사에 있어야 됩니다. 이직을 만약에 하면은 안 되는 시기야. 근데 그 사람은 움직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안 좋아지려고 하면은 자꾸 안 좋은 쪽으로 흐르게 되더라고요. 뭐 누구나 그렇다고는 볼 수는 없고, 거의 보면은 제가 이제 상담했거나 이래 주위에 보면은 보통 사람이 안 좋아지려고 하면은 좋은 곳은 꼭 이런 거 있잖아요. 뭐가 사람이 씌인다 그러죠. 뭐가 씌어서 꼭 좋은 곳을 놔두고 나쁜 곳으로만 자꾸 파고 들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 자, 내가 지금 운의 흐름이 좋다 안 좋다를 제가 셀프로 판단하는 방법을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내가 운이 나빠질 때에 나타나는 징조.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팩트는 뭐냐? 뭘 해도 안 됩니다. 뭘 해도 안 될 때가 있어요. 내가 정말 코피 터지게 노력을 하고 정말 밤잠 못 자가면서 노력을 해보고, 또 이거 하다가 안 돼서 또 방향성을 틀어도 보고 여러 가지 방향을 해봤는데도 그래도 안 된다. 그리고 요거 말고 또 다른 것도 다 하나가 막히니 여러 가지가 자꾸 술술술 자꾸 막히게 된다. 이럴 때는 내 운을 한번 다시 돌아보는 방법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뭔가가 딱 되는 건 없는데 조금씩 뭐가 좀 되는 것 같아요. 뭐 느낌이 뭔가가 하나 자꾸 하나하나 자꾸 뭐가 이루어지는 것 같고 뭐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내 운의 흐름이 바뀌어서 좋은 쪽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다라는 징조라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운이 나빠질 때에 나타나는 징조와 운이 좋아질 때에 나타나는 징조, 여러분은 어느 쪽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